경기도 파주에서 처음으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하면서 전국 최대 규모 축산단지가 밀집한 홍성 지역 농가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태풍 링링으로 충남도 내 농작물이 큰 피해를 입은 가운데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률이 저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농가 10곳 중 6곳꼴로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아야 하는 실정입니다. 올해 충남 지역에 긴 장마가 계속되면서 당진 등 일부 지역에서 벼 이상 누룩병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수확량이 감소하는 등 피해가 우려됩니다. 지난 3월 치러진 조합장 선거와 관련해 충남과 대전 지역에서는 모두 43명이 기소됐습니다. 혐의가 무거운 2명은 구속됐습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충남입니다. 돼지의 치명적인 전염병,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경기도 파주에서 발생하면서 전국 최대 규모의 양돈 지역인 홍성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홍성 지역에서 사육 중인 돼지만 58만 마리에 달합니다. 보도에 한범호 기자입니다.
돼지 3천 마리를 키우는 홍성의 한 축산농가입니다. 출입을 완전히 차단한 채 농장 안에서는 소독 작업이 한창입니다. 또 차량 방역을 위한 생석회도 이렇게 추가로 급히 살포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 소식이 알려지자 자체적으로 방역을 강화하고 있는 겁니다.
그 조치는 생석회 도포하고 이제 소독은 매일 하루에 한 번씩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좀 횟수를 늘려가는 방법으로 이제 생각을 해봐야겠죠. 특히 이제 외국인들 출입을 이제 당분간은 이제 또 외출입을 못하게 그런 이제 강도 깊은 이제 방안을 강구해야겠죠.
홍성은 지난 6월 기준 돼지 58만 5천여 마리를 사육하는 국내 최대 양돈단지입니다. 이 때문에 한 번 바이러스가 유입되면 막대한 피해가 예상됩니다. 무엇보다 백신 등 뾰족한 예방법 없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발병이 확인되자 일부에선 당혹스러워하는 분위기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농가에서는 지금 대응을 하는 부분을 이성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갑작스럽게 지금 소식이 접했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든 간에 농장에 관련된 모든 이동 차량이라든가 출입하는 사람들 최대한대로 통제를 해서 예의주시하면서 최대한으로 방역에 집중하는 게 다른 어떤 그런 대책이 없어요.
홍성군은 거점 소독시설을 기존 한 곳에서 두 곳으로 확대하고 360개 농가를 대상으로 담당 관제를 운영하는 등 확산 방지에 나서고 있습니다. 충남도 역시 긴급 방역대책회의를 열고 파주 발병농장과 역학관계에 놓인 시설 10곳에 대해 이동 제한 조치를 내리고 정밀검사를 실시하는 등 비상근무체제에 돌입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전시에 준하는 사태, 전쟁 상황이다. 그런 각오로 이번 사건에 임해 주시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행스럽게 이 전파 속도가 늦은 점을 참으로 다행이라 생각하는데 우리가 노력하기 여하에 따라서 충청남도로 유입되는 것을 충분히 막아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방역당국은 바이러스 잠복기 등을 고려해 앞으로 일주일을 최대 고비로 보고 있는 가운데 전국에서 돼지 사육 농가가 가장 많은 충남 지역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축산단지가 밀집해 있는 충남도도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관복 충남도 수의정책팀 주무관 전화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주무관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구제역은 좀 많이 들어봤는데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다소 생소한 게 사실입니다. 얼마나 치명적인 질병입니까?
예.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바이러스 변이가 심해 백신이 아직 미개발 상태로 농장 내 발생 시 피해가 심각합니다. 구제역에 비해 전염성은 떨어지지만 병원성이 강해 일단 감염되면 거의 100% 폐사에 이르는 매우 심각한 질병입니다.
네. 이번에 처음 발병한 곳이 경기도 파주인데 충남까지 전파될 가능성 좀 어느 정도로 예측을 하고 계십니까?
예. 우리도 유입 가능성은 높을 수도 낮을 수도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 하면 차단 방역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지 지리적 요인은 영향이 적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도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돼지가 사육되고 있어 유입 가능성은 타도에 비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이 발병이 확인된 이후에 양승조 도지사 주재로 대책회의도 열렸는데 충남도는 좀 현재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 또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좀 전해주시죠.
예, 우리 도는 금일 오후 1시에 지사님 주재로 도시군 축종별 생산자 단체, 농협 가축위생 방역지원본부, 충남 수의사회 등이 참석한 가운데 유입 방지를 위한 긴급 방역대책회의를 개최하여 주체별 철저한 차단 방역 추진을 당부하였고,
축사 내부 주변에 대한 소독 활동도
네.
또한 우리 도는 농식품부나 타 시도보다 앞서서 어제부터 특별방역대책 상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축장이 도내 8개소가 있는데 우리 도내에서도 공동방제단이나 방역 방제 종전의 애양이나 구제역과는 전혀 다른 방역을 신속하게 완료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긴급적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파주 발생 관련 역학이 있는 축산농가 7개소, 도축장 1개소, 사육공장 2개소 등 총 10개소에 대하여 임상 예찰 및 정밀 검사를 추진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소독과 예찰 상당히 부족할 거예요. 그래서 모든 행정력과
축산 관련 관계자분들이 다 모이셨는데.
특이사항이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군요. 좀 다행이군요.
예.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축산 농가나 주민들에게 좀 당부사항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축산농가는 농장 내 철저한 청소, 세척 및 꼼꼼한 소독과 외부인 출입 차단을 해주시고 폐사축 발생, 고열 및 청색증이 나타나는 경우 시험소 또는 시군에 즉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민들께서도 축산농장, 축산시설 방문 자제 및 해외여행 시 발생국 방문 금지 등 ASF 차단을 위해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정말 이 피해가 확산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관복 충남도 수의정책팀 주무관이었습니다. 올해 장마가 유난히 길게 지속된 데다 태풍까지 겹치면서 벼 병해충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수확까지 한 달가량 남았는데요. 수확량 감소 등의 피해가 우려됩니다. 보도에 김단비 기자입니다.
당진시 송악읍에 위치한 한 논입니다. 가까이 들여다보니 벼이삭에 검은색 덩어리가 한두 개씩 달려 있습니다. 이삭 누룩병에 걸린 건데 이렇게 되면 벼가 여물지 못해 수확량이 감소합니다. 한쪽에는 전체가 아예 회색으로 변한 것도 있습니다. 세균성 벼알 마름병에 전염돼 이삭이 제대로 패지 못해 쭉정이만 남은 겁니다. 모두 지난달 내린 폭우에 논이 물에 잠기면서 발생한 수인성병. 해당 농가는 수확량이 40%가량 감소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인근 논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비가 온 뒤 급하게 방제를 하긴 했지만 농민들은 한 해 고생해 지은 농사를 망치는 건 아닌지 걱정입니다.
갑작스럽게 홍수가 많이 내려 논에 침수되었습니다. 그래갖고 드럼으로 농약을 살포하였습니다. 병 같은 것도 걸리면서 수확이 많이 감소됩니다.
올여름 충남과 대전, 세종 지역 평균 강수량은 지난해보다 적었지만 장마 기간은 18일이나 더 길었습니다. 여기에 태풍 링링까지 덮치면서 당진과 태안, 서천을 중심으로 벼 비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문제는 수확을 한 달여 앞둔 지금은 비가 온다고 해도 잔류 농약 등의 이유로 더 이상 방제를 할 수 없는 상황. 전문가들은 같은 피해가 되풀이되지 않기 위해선 방제 시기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비가 많이 올 경우에는 이제 습도가 많고 이제 온도도 같이 높기 때문에 출수기와 출수기로부터 일주일 후까지 세균성 벼알마름병, 이상누룩병 같이 방지할 수 있는 적용 약제를 선택하셔서 2회 정도 동시 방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잦은 비로 벼 비 피해가 확산되면서 수확을 앞둔 농민들의 얼굴에 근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단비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벼 피해도 있지만 태풍 이후도 문제입니다. 태풍 링링이 관통한 충남은 벼가 쓰러지고 과실이 떨어지는 피해가 컸는데요. 특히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농가가 많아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노랗게 익은 벼들이 힘없이 누워 있습니다. 태풍 링링이 지나간 뒤 이 농가는 전체 재배 면적의 10%가량이 벼가 쓰러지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설상가상 농작물 재해보험에 들지 않아 보상길도 막막한 상황입니다. 피해 농민은 벼의 경우 다른 작물에 비해 자연재해의 영향이 적고 최근 몇 년간 태풍도 오지 않아서 보험의 필요성을 크게 못 느꼈다고 말합니다.
어쨌거나 뭐 할 수 없는 거지 뭐. 어쩔 없니까. 천재지변이고 지 인력으로는 안 되는 거니까 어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개혁이 지금 없습니다. 어찌 할지 지금. 바심도 해줄라나 모르고.
이번 태풍으로 충남에선 약 6,600농가 5,400헥타르의 면적이 낙과와 벼 도복 피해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률은 전체 12만 3천여 농가 중 39.6%에 불과합니다. 10곳 중 6곳은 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셈인데 피해 농가는 재정적 부담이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농작물 재해보험은 정부와 지자체가 보험료의 80에서 90%를 지원하고 농가가 10에서 20%를 자부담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소득이 불안정한 데다 피해를 입지 않는 한 보험료를 돌려받지 못하다 보니 농민들이 기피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홍보도 지속되어야 되고 아직까지 이제는 그 농업인들이 대부분들 고령이다 보시니까 이 보험에 대해서 조금 그 인식이 좀 많이 좀 부족하지 않나, 예, 가입에 대해서 꼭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뭐 보험이라는 것이 이게 이제 소멸성 보험이기 때문에 뭐 1,000명이 가입을 해서 실제적으로 혜택을 보는 사람은 뭐 10% 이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좀 나는 뭐 혜택을 못 볼 것이다, 아마 이런 것 때문에도 아마 좀 기피하는지 않나.
충남도는 이번 계기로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률을 높이는 데 주력할 방침입니다. 특히 농가의 보험료 자부담을 줄이고 피해 산정 기준을 완화하는 등 보완점을 지속적으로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신문브리핑 굿모닝 충청 기사입니다. 태풍 링링으로 인한 충남 지역 수산 분야 피해가 22억 원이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어민 등의 피해 접수를 기준으로 추산된 수치로 정확한 조사가 이루어질 경우 그 규모는 늘어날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16일 충남도에 따르면 전날 오후 4시 기준 보령시와 서산시, 당진시, 태안군, 서천군 이렇게 5개 시군의 수산 분야 피해는 154건에 금액으로는 22억 5,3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구체적인 피해 현황을 살펴보면 어선 5척, 어구 어망 120건, 양식시설 16개소, 기타 시설 3개소, 공공시설 5개소 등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서산과 태안을 중심으로 조피볼락 111만 미와 해산 30만 미 등 총 141만 미, 금액으로는 11억 원이 넘는 피해가 접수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수산 분야 전체 피해액의 절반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서산시의 경우 가로림만에 위치한 고파도의 해삼 가두리 양식장 4칸이 반파 이상의 피해를 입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양식장 측은 시설물 피해 5,200만 원, 해산 피해 5,200만 원 등을 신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추석 연휴가 마무리되고 날이 개면서 충남도와 각 시군은 정확한 피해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분주한 모습입니다. 태안군을 비롯한 해당 시군 수산관련 부서 관계자들은 피해 조사를 하느라 추석 연휴도 반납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충남도 관계자는 재정 여건에 따라 국비 지원이 가능한 만큼 정확한 피해 규모를 파악하는 것이 급선무라며 각 시군마다 본격적인 확인 작업이 진행 중으로 실제 피해 규모는 달라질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계속해서 예산뉴스 무한정보 기사입니다. 예산지명 1100주년 상징 조형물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1년 이상 준비 기간을 거쳐 2억 1천여만 원을 들였지만 완성도가 떨어지는 부실한 시공에 더해 졸작이라는 혹평이 나오는가 하면 바로 이웃한 홍주천년 기념탑에서 읍면 자랑거리 구성 등을 가져다 쓴 것으로 밝혀져 표절 시비까지 불거지는 형국입니다. 정식으로 준공식도 하기 전 문제가 터졌습니다. 검은색 플라스틱 글자는 본드를 발라 쇠파이프와 연결한 얇은 철판 수십 개에 붙여놔 품질이 낮고 조악한 분위기를 풍긴다는 지적입니다. 게다가 곳곳에서 용접 부위가 그대로 드러날 정도로 마감이 떨어지는 것을 포함해 벌써부터 본드가 녹아내리고 글자 물감이 번지는 등 부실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읍면 문구 사각 패널은 몇 해 전 예산 홍성 홍주시 통합 추진으로 갈등을 빚었던 홍성군이 지난해 말 조성한 홍주 천년 기념탑과 똑같은 방식입니다. 재질과 위치만 다릅니다. 한 업체가 두 지자체의 상징 조형물을 제작하다 보니 이를 설명하는 안내 문구까지 비슷한 실정이지만 군은 이 모든 걸 까맣게 모르고 있었습니다. 1100주년 기념사업 주인공인 지역사회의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도 제대로 거치지 않았습니다. 각계각층이 참여하는 예산지명 1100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가 유명무실해지는 대목입니다. 군 재무과 관계자는 상징 조형물은 한정된 사업비와 절차상으로 행정이 관여할 수 있는 여지가 거의 없었다며 홍주 천년 기념탑의 아이디어를 차용한 것은 계약업체가 얘기하지 않아 알지 못했다. 표절은 아닌 것으로 판단하지만 준공을 앞두고 이런 일이 벌어져 난감하다고 당혹감을 나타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지난 3월 13일 치러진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와 관련해 충남과 대전 지역에서는 모두 43명이 기소됐습니다. 대전지검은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에서 98명을 입건해 43명을 기소했으며 이 가운데 혐의가 무거운 2명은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유형별로는 금품 선거가 58명으로 60% 가까이 차지했고 허위사실 유포 등 흑색 선전이 25명을 기록했습니다. 기소된 사람 가운데 당선자는 구속 1명을 포함해 모두 16명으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당선이 무효됩니다. 서산시가 한서대학교와 서산경찰서, 서산소방서, 군부대와 함께 사회 안전망 강화를 위한 드론 운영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드론으로 안전 취약 지역을 탐색해 항공 촬영 영상을 공유하고 위급 상황 시 장비와 인력을 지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시는 이달 중으로 드론 관제 시스템을 가동해 협약 기관과 모의 훈련을 실시한다는 계획입니다. 홍성군 보건소가 관내 음식점을 대상으로 주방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개방형 주방 보수와 공조기와 환기시설 설치 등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합니다. 대상은 관내 일반 음식점과 휴게 음식점 제과점으로 2개 업소를 선정해 최대 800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19일부터 다음 달 7일까지입니다. 예산군 농업기술센터가 다음 달 4일까지 청년 농업인 육성 공모사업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대상은 예산에 거주하는 40세 미만 농업인 또는 1년 이상 운영한 농업경영체입니다. 공모 분야는 청년 농업인 경쟁력 제고와 4H 회원 영농 정착, 청년 농업인 창농 등 3개 사업으로 총 34억 원이 지원됩니다. 찾아가는 공연 랑랑록록 13차 행사가 태안군 장애인 복지관에서 18일 오후 1시 30분에 열립니다. 이번 공연은 퓨전 국악 탱고 밴드인 예술숲 제나탱고가 국악기와 탱고 악기의 협연을 통해 색다른 음악을 선보입니다. 충남문화재단이 주관하는 이 사업은 소외계층을 직접 찾아가 공연을 제공하는 등 문화 향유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금까지 25초 뉴스였습니다. 날씨와 생활입니다. 수요일 충남 지역 구름 많다가 오전부터 맑아지겠습니다. 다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커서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15도, 낮 최고기온은 27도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청양이 15도, 당진과 서산, 홍성이 17도, 예산이 18도, 태안이 19도로 예상됩니다. 낮 최고기온은 당진이 25도, 서산과 태안, 홍성, 예산은 26도, 청양이 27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으로 생활지수입니다. 수요일 충남 지역 오전부터 맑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빨래하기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외출지수도 높은데요. 가까운 곳으로 나들이 가기도 좋겠습니다. 우리 지역 주간 날씨 살펴봅니다. 이번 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이 많겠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바다 날씨 살펴봅니다. 서해 중부 해상과 서해 남부 해상 맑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중부 1에서 3m, 서해 남부는 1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수요일 오후부터 서해상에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헬로TV뉴스 충남은 지역 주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입니다. 평소에 궁금하신 내용이나 알리고 싶은 소식, 또 생활 속 민원사항이 있다면 언제든 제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